충남대학교는 빠르게 변화하는 교육 환경 속에서 사회와 기업이 요구하는 글로벌 융합 인재 양성을 목표로 이천이십 년에 학과 간 협동 과정인 바이오 에이아이 융합학과를 일반 대학원에 신설하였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교수 및 연구진들이 모여 에이아이 큐어, 에이아이 애니멀, 에이아이 플랜트 등의 현장 밀착형 에이아이 융합 교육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천이십이 년 이 학기부터는 인공지능 융합혁신대학원 사업의 일환으로 컴퓨터공학과 인공지능 전공도 참여하여 에이아이 메디바이오, 에이아이 농생명바이오, 에이아이 스마트 라이프의 교육 연구 체계로 개편하여 대전, 충남 전역의 인공지능 교육 및 연구 확산을 위한 핵심 기지로서의 역할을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충남대학교 인공지능대학원의 가장 큰 특징은 다학제 교육으로서 타 전공과 융합한 교육과정을 설계 및 운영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다양한 분야의 현업 문제를 적극적으로 발굴하고 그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문제 해결 능력을 집중적으로 교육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혁신융합 교육을 통해 미래 사회가 바라는 전문 지식과 함께 다양한 분야의 인재들과 소통할 수 있는 고급 에이아이 융합 인재 양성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충남대학교 인공지능대학원은 에이아이 융합 과정에 걸맞는 커리큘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국가기관, 산업체, 대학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공동교육과정, 산학공동 프로젝트 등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취업 및 창업까지 책임질 수 있도록 전주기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대학원에 진학하는 모든 학생에게는 입학금 전액과 장학금을 지원하고 있으며 연구 성과에 따른 인센티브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술 행사, 해외 연수, 창업 등의 다양한 분야에서 학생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